이제 여기 와서 들러붙어서 이제 그 이 넝쿨 식물들은 어딘가 이렇게 감고 넘어가는 성분이 있어서 그런데, 이제 이건 애는 마성분이 있는 애고 얘는 이제 다래거든. 다래인데 이제 이게 어린 것이 이제 자꾸 자꾸 자라면은 이제 이게 크는데, 우리 이 한국 원래 원종은 잎이 언제나 파래 두껍고, 얘는 이제 그 우리나라의 그 따먹던 다래 그거하고는 다른 나무야. 근데 얘가 지금 이렇게 봐가지고 얘가 지다래인지 개다래인지 잘 몰라. 나중에 보면 이제 지다래는 이제 여기가 이제 색깔이 하얗게 변했다가 나중에 빨간 걸로 한 이만큼 삼분의 일 뭐 전체 뭐 이 끝에 뭐 이렇게 이제 그, 그 색깔을 바꾸는데, 얘들이 바꿀 때 뒤에를 보면은 뒤는 항상 그대로야. 그러니까 얘들이 굉장히 똑똑한 게 뭐냐 하면은 뒤에까지 물, 그 물을 색깔을 바꿔가면서 에너지를 소모시킬 수 필요가 없다는 얘기거든. 그래서 앞에만 고르는데 왜 그걸 앞에를 색깔을 바꾸냐 하면은 다래가 나무에 열려가지고 꽃이 이제 꽃이 펴. 다래가 이제 열리기 전에 꽃이 피면 얘가 꽃을 위에서 피면은 멀리서도 보고 올 수 있는데, 얘가 고개를 숙이고 땅을 보고 피거든. 이렇게 늘어진다고. 땅을 보고 피니까. 그러니까 얘들이 작전이 그거야. 멀리서 벌이나 나비나 뭐 저, 저, 저기 벌이나 곤충이들의 나비나 와서 보고 저게 꽃이구나 하고 멀리서 보면 하얗게 있으면 꽃인 줄 알고 와보면은 어딘가는 향이 나니까 여기저기 찾다 보니까 꽃이 늘어져 있으니까 거기서 그 수많은 무수하게 있는 털 때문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교배를 시켜주는 거야. 부벼주, 저, 부벼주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열매를 만들어내는 거지. 그래서 얘네들이 그걸 다 이제 자기네 할 일을 다 하고 나면은 그 바꿨던 색깔을 그대로 원래대로 다 다시 돌아가는 거야. 그래서 어떤 때는 한 십일월쯤 가서도 색깔이 덜 바뀐 데가 있어. 그건 이제 처음에 움직이지를 잘 못해서 늦게 움직여서 게으른 거지. 그렇게 되는 거야. 하얗게 되는 거 있고, 하얗게 되는 거는 전부 다 그거는 개다래고, 빨간색으로 되는 거는 이제 그걸 지다래라 그러고, 우리가 따먹는 그 다래는, 그거는 이제 한국 원종의 그 다리는, 다래는 굵고 우리나라에서 그 다, 뭐 사서 먹는 과일이 맛있다 그러지만은 그 다래만큼 맛있는 거가 드물어. 가을에 되면. 그래서 다래가 굉장히 그, 그거 말고도 뭐 다른 종류가 조금 있는데 그거는 잘 안, 잘 안 쓰니까 보통 이제 세 가지를 우리가 주로 많이 보는 거예요.